찬차팍과 비롤 위마즈 튀르키예 선수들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위마즈 선수가 일단 바로 전에 4세트에서 좋은 활약을 했으니까요. 흐름이 이어질지요. 뱅크샷 바로 정확하게.
이어집니다. 네. 두 선수는 그 2라운드에 한번 만나서 경기를 치른 적이 있습니다. 그땐 위마즈 선수가 세트를 가져갔죠.
네.
아, 잘 쳐요.
네.
네.
오늘 이 초구 배치 쿠드롱 선수가 한 번 그리고 위마즈 선수가 한 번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횡단으로 힘있게 가죠. 아, 편안하게 내려가네요.
자, 내려가야 네. 올 시즌 기량면에서 차팍 선수보다는 좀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초반부터 점수를 만들면 찬차팍 선수가 조금 부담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
네. 어우, 지금 또 two bank 노립니다.
아하.
강한 회전을 쓰는 거죠. 들어갔어요.
자, 뱅크샷. 네.
와, 네.
바로 하이 런.
팀 분위기가 아주 <laughs> 급 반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장이 주춤해도 나머지 팀원들이 정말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주장들을 받치고 있는 그 양날개 너무 튼튼한 선수들이죠.
아.
서현민 선수, 위마즈 선수, 한지승 선수. 일단 3세트는 두 팀 간에 세 차례가 있었거든요.
네.
아, 5세트요?
네.
세 번 다. 네, 웰컴저축은행이 이겼죠.
네. 그래서 이 후반 단식은 웰뱅 피닉스가 참 강한 모습이죠.
네. 2라운드부터 4라운드까지 전부 4대2로 승리를 가져간 웰컴저축은행인데, 그러니까 5, 6세트에 다 이긴 거예요.
자, 대단한 기세 연속 6점입니다.
아, 여기서 무리하지 않고 비껴 내려갑니다. 와, 읽었어요.
천천히. 네, 득점.
예. 굿샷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자, 잘 쳤습니다. 거의 이 이상은 각도가 나오질 않아요.
아.
이거보다 세면은 다 파란 공의 오른쪽으로 도망가요.
네.
최적의 해법을 보여주는 위마즈 선수. 오늘 경기를 만일 웰컴저축은행이 가져가게 되면 쿠드롱 선수가 오늘 팀원들을 위해서 밥 한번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사야죠.
네.
<laughs> 4점이 남아있고요.
어떻게든 지금 왔다 갔다 밖에는 길이 안 보이는데 오른쪽을 쳐서 갈 것이냐. 와, 지금 노리는 거는 지금 직접 저 좁은 틈에 보내겠다라는 건데요.
자, 다시 한번 부드럽게. 와, 들어갑니다.
<laughs> 신기를 보여줍니다.
와, <laughs> 네.
네.
정말 좁은 틈이었는데요.
네, 이건 뭐 신기라고 봐도 네, 과언 아니죠.
와. 위마즈 선수의 감탄을 자아내는 샷.
야, 이거 지켜보는 네, 블루원 엔젤스 선수들은 정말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네.
네, 5 쿠션 노렸죠? 조금 길어 보이긴 하는데 마지막에 짧아지는 효과가 아, 이거 거의 이거 들어갔으면 퍼펙트 뭐 분위기였어요.
네. 네. 1이닝 초구로 출발하자마자 이렇게 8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뭐 차팍 선수는 앉아서 기운이 다 빠져버렸겠어요.
그렇죠. 차팍 선수에게는 또 장타가 바로 필요한 상황이 됐고요.
네. 뒤돌리기 길게.
일단 한 점 좋습니다.
오, 다음 공 잘 만들었습니다. 차팍 선수도 지금 한 방을 꺼내 뭐 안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죠 지금.
뒤돌리기. 좋습니다.
오, 다음 공 연결이 아주 좋습니다.
네.
8점을 맞고 몇 점을 받아치는지 그 이상을 놓칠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공도 다음 포지션이 딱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돼 있죠. 흰 공이 오른쪽 장쿠션으로 이제 이동되면 됩니다.
네.
조금 흰 공의 힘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득점이 되더라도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일단 득점 성공했습니다.
네. 조금 일목적구 컨트롤을 좀 너무 조심스럽게 지금 했어요. 키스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지 못했고요. 다음 점수 이어질지요.
예민한 샷이. 네.
자, 길게 내려와야죠.
아, 여기서 확실히 포지션 플레이에서 조금 좀 덜 된 게 이렇게 흐름을 끊기게 만들어 버립니다.
아하. 네.
네, 차팍 선수는 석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2이닝.
아, 여기서 네.
오호.
1이닝에서는 모든 공 다 맞출 것 같은 위마즈 선수였는데 이렇게 또 약간은 좀 허술한 장면도 보여주네요.
네, 키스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공을 또다시 열어줬기 때문에 이제 세트의 흐름은 네, 좋죠.
네. 한 점 한 점 천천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나갈 만한 길이 지금 별로 보이질 않는 네, 그런 차팍 선수입니다. 파란 공이 오른쪽으로 나가기는 어렵고요.
네.
왼쪽으로 가면 또 파란 공이 내 길을 가로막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좀 신경 쓰이죠. 아, 이건 컨트롤이
아하, 네.
시즌에 이제 PBA에 합류하면서 팀리그에도 들어온 이제 차팍 선수인데, 네, 지난해 그 세계 그 팀 선수권 우승의 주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PBA에 이적했는데 이 경기 방식 뭐 이런 것들이 기존의 방식과 좀 다르잖아요.
네.
이 공이 이건 들어가면 이거 행운의 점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 자, 따라 내려가고 있는데 들어가네요.
지금 이렇게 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노렸어요. 근데 이 현상은 뭐냐면 코너에 아주 깊이 동시에 들어가면 벽에서 공이 잘 안 떨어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의 행운도 있었다라고 봐야죠.
위마즈 2점 남아 있습니다.
좋은 옆돌리기인데 당점 조절은 좀 정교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임아웃 한번 부를 것 같죠?
네, 이번에는 벤치에서.
아, 지금 쿠드롱 선수에게 봐달라고 하는 건 파란 공 오른쪽을 편안한 두께를 쳤을 때 키스가 있느냐 없느냐,
네. 아.
그거를 지금 좀, 네.
네.
Here is kiss. But here no kiss, I think.
Less ball, less English, you mean?
No, you can play less ball and even it's okay. I think.
Okay.
A little bit whatever. But here I think kiss. Here no kiss.
Second, we are second. We are second.
Yes.
키스에 대해서 많이 지금 언급이 나오죠.
그렇죠.
네.
여기는 키스가 있고 여기는 없다는데 어느 쪽으로 공략을 하는지 지켜보시죠.
네.
네, 그저 빛.
네.
오늘 정말 빛 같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웰컴저축은행의 오늘 뭐 구세주 같은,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키스 고민을 했던 위마즈 선수.
뺐어요.
네. 자, 그리고 득점.
아, 지금은 뭐 제 짐작으로는 3쿠션으로 보면 키스가 있지만 4쿠션으로 보면 네, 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연속해서 두 세트를 따낼 수 있는 기회 맞이하고 있습니다. 위마즈. 이렇게 되면은 또 역전할 수 있는 웰뱅 피닉스인데요. 세트 포인트.
안전하게 갑니다. 네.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위마즈 선수가 4세트에 이어서 5세트도 활약하면서 웰뱅 피닉스 드디어 앞서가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일단 뭐 위마즈 선수 너무 플레이 좋았고요.
이렇게 선수들의 맞대결 위마즈가 승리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또 쿠드롱 선수의 그 혜안 이런 게 또 같이 합작을 해서 아주 깔끔하게 세트를 가져갑니다.
비롤 위마즈는 이렇게 해서 정규 시즌 챔피언 결정전 통틀어서 이번 시즌에 8번 나왔는데 블루원 엔젤스가 8번 모두 승리네요.
네, 오늘 첫 세트부터 계속해서 끌려가는 경기를 했던 웰뱅 피닉스인데요. 중반 이렇게 비롤 위마즈 선수의 맹활약으로 이제 앞서가게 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3대 2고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응원은 멈출.